오진하 씨, 다가오는 주말이 좋은 이유 하나.
네. 아, 제가 얘기하면요?
네네.
어.
<laughs> 그 하나가 없어.
<laughs>
그럼 다가오는 주말이 그렇게 좋지 않은 이유.
네. 어, 글쎄요.
그 하나가 없어요.
<laughs> 아니, 주말이니까 그냥 좋은 거 아니에요?
<laughs>
이유가 뭐 있습니까? 자, 예.
주말이니까 그냥 좋다. 네. 그렇게 말씀하셨으면 될 텐데.
그 <laughs>
<laughs> 이미 놓쳤어요. 대답 못한 걸로.
주말이니까 좋은 이유 뭐, 뭔데요?
일단은 전 주말에 알찬 계획들을 갖고 있습니다.
네. 어, 계획들이 주말에, 아, 그러니까 피곤해.
네.
그래서 남자들이, 예, 주말이라 그래가지고 특별히 좋은 게 없는 거예요.
네. <laughs> 주말에 남편이 쉬니까, 그죠?
예, 그러니까 남편을 가지고 뭘, 뭘 하고 놀까, 뭐 이런 계획을 세우시잖아요.
계획들을 많이 하게 되죠. <laughs>
그러니까 주말이 기다려지지.
우리는 그런 것보다는 이 가정을 이끌어가는데 필요한 무언가를 위해서 쇼핑에 끌고 가긴 하죠.
예. 그러니까 아니 주중에 좀 시간 되시면 좀 이렇게 쇼핑해서 뭐 필요한 거 좀 사놓고, 예, 주말에는 이렇게 남편이 만약에 있으면 좀 같이 좀 여유 있게 좀 같이 시간을 보내든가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, 아, 이번 주말에 이제 남편이랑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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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뭐, 뭐 사고 뭐 이렇게 계획을 세우니까, 그러니까 남편들은 이제 피곤한 거죠.
<laughs> 남편 없을 때? 예. 네. 그렇죠. 우린 다 그러죠. 아니 근데 집에서 하고 싶은 말을 왜 여기 와서 <laughs>
<laughs> 아니 물어보시니까 저도, 저도 어, 내가 주말이 뭐 이렇게 기다려지거나 주말이 왜 싫지 생각을 해봤는데 딱히 모르겠더라고요.
<laughs>
그게 이제 길들여져 있어가지고.
음. 네. 아, 또 오늘 이번 주말에 뭔 일을 해야 되나 이렇게.
예.
예.
아니 의뢰 뭐 또 시키는 거 있을 거 아니에요. 그거 뭐 이제 그거 할 테니까 보나마나.
그렇죠. 음.
그러니까 그렇게까지 뭐 주말을 기다리면서 야 요번 주말엔 좀 어디 발 뻗고 좀 쉬어보자 뭐 이런 계획을 세울 수가 없으니까 아예.
예.
예.
갑자기 좀 슬프다.
아 정말 이런 거를 좀, 어, 방송 좀 들으시고 좀 이해 좀 해주세요.
우리가 평일에는 <laughs> 못해요.
<laughs>
그러다 보니까 주말에 어떤 계획들을 세우는데 어쨌든 집집마다 주말 계획들이 있을 텐데 이번 주에 남편들 좀 편하게 해주는 걸로.
예. 아 고맙습니다.
네. 네.
아, 연락하지 마세요. <laughs>
<laughs> 제가 잠깐 연락드릴게요. 자, 오늘은 금요일. 그래서 웃을 일이 없는 주말이 올지라도 한번 웃고 갔으면 해서 준비합니다. 잠시만요. 한번 웃고 가실게요.
에이.
한 번은 충청도에 어마어마 어마 우미 우미 어쩌까나 싶은 물난리가 났다. 퇴근길 택시에 탄 친구가 말했다. 헉, 어머머, 어떡해? 저기 물 좀 봐요, 아저씨.
음에 이게 차여 배여.
우여곡절 끝에 무사히 도착한 뒤, 어머, 기사님 정말 고생하셨어요. 감사합니다.
음에 선장이라고 불러.
충청도 기사님의 센스. 남자들만 아는 우정.
까똑 까똑 까똑. 오빠, 이 사진 좀 봐봐. 이 정도면 대체 얼마야?
아, 왜?
아니, 우리 그이가 헬스장 못 간다면서 샀는데 이거 비싸지? 이거 얼마나 해?
아, 왜?
아, 진짜. 아니, 이거 비싼 거냐고. 얼마 정도 하는지 오빠는 알 거 아니야. 얼마나 해?
아, 이거 요즘에 가성비 좋은 게 많이 나와서 한 삼십만 원 다 하겠다. 우리 매부가 실속 있게 잘했네.
진짜?
이거 얼마야 하고 보냈던 사진은 어, 헬스장을 통째 옮겨놓는 기계였는데요. 사이좋은 어, 이게 어티, 어떤 사이가 되죠? <laughs> 동생의 에, 남편과 오빠는 둘이 짜고 친 거죠. 예. 아니, 한 삼십만 원 하면 되지. 제가 보기엔 한 삼천만 원 견적 나오는데. 네, 다음.
나도 이게 지금 말하면서 뭐가 웃음 포인트인지 잘 몰라.
그, 그게 넥스트로 가요?
<laughs>
다음 이야기예요. 참 좋은 생각인데 다음 이야기 제목입니다. 어느 날 궁상에 잠긴 남편이 아내에게 말했다.
아, 여보,
저 그거보다 더 궁상에 잠겼대요.
여보,
아, 또 궁상이야. 아, 또, 또, 또 궁상 떨.
나는 진짜 난 한 번쯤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그런 데 있잖아.
아, 또, 또. 하, 있지, 있겠지.
아, 한 번도 못 가본
다 있지. 누구나 있어.
그런 데 가가지고 한 번도 해보지 못한 그런 일 있잖아.
음.
그거 한번 해봤으면 좋겠더라.
잠시 생각에 빠진 아내가 반갑게 대답했다. <laughs> 참 좋은 생각이다, 여보.
뭐 좋은 데 있어?
아, 맨날 궁상 떨다가 오늘 지대로 한 건 했네. 부엌 가서 설거지해.
아,
한 번도 안 한겨.
어디로 가야 돼?
하탈에서 재미있는 이야기. 중환자실에서 의식을 되찾은 맹구가 아내에게 물었습니다.
아니, 내가 지금 어디 있는 거예요? 내가 왜 이렇게 됐어요?
내가 아내였더라면 나도 저렇게 얘기했을 거예요. 아, 여보, 파티가 한참 진행되고 있을 때 당신이 발코니로 걸어가더니 사람들에게 이렇게 얘기했어. 내가 하늘 나는 거 보여줄게요.
아니, 왜 말리지 않았어?
우린, 우린 당신이 날 줄 알았지.
정말 그렇게 알았어요?
그럼요.